안녕하세요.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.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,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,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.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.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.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십일월 십칠일 케이비엘 국내농구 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부산 케이씨씨 대 고양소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케이씨씨는 디비 원정에서 경기 내내 접전을 펼쳤고 사 쿼터 중반 동점도 만들었지만 강상재 제어에 실패하며 분패했다. 그러나 연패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줬다. 최준용이 삼십 분 이상을 뛸 몸 상태가 됐기에 주전 구간 마진이 나아졌고 벤치로 돌아간 정창영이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었다. 군을 제대한 송교창은 부상으로 이달 말 돌아올 것으로 보이지만 주축 선수들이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다. 소노는 믿기 어려운 활약을 내내 보여준 이정현을 앞세워 지난주 연승에 성공했다. 전성현이 부상으로 빠진 경기였기에 고전이 예상됐지만 이정현이 세 점슛 여섯 개 포함 이십구 득점 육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한호빈도 세 점슛 여섯 개를 폭발했다. 연승 기간 동안 잘해준 존스가 팀을 떠나긴 했지만 경력직으로 보드 장악이 좋은 오누아쿠를 영입했기에 골밑 전력은 좋아졌다. 김강선과 최현민 등 블루워커들도 꾸준하게 역할을 하고 있다. 케이씨씨의 승리를 본다. 소노가 이번 시즌 국내 최고의 선수 중 하나인 이정현을 앞세워 반등에 성공했고 오누아쿠가 팀 데뷔를 앞두고 있지만 전성현의 공백이 느껴질 것이다. 특히 소노는 최현민과 김강선 등이 상대 포워드 수비에 나서야 하는데 이승현과 최준용의 사이즈를 감당하기 어렵다. 이번 경기 부산 케이씨씨 승을 추천합니다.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. 두 번째로 안양정관장 대 창원엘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정관장은 주중 경기에서 삼성에 승리하며 단독 이 위로 올라섰다. 지난 시즌 우승팀이었지만 오세근과 문성곤 등 우승 주역이 팀을 옮기며 하위권 전력으로 평가됐는데 초반 기세가 대단하다. 커리어 최고의 시즌 초반을 보내는 이종현은 삼성전에서 이원석을 일 쿼터에 압도하며 십일 득점을 올렸고 박지훈이 삼 쿼터를 지배했다. 정효근과 맥스웰, 정준원 등이 나서는 벤치 구간 마진도 좋다. 엘지는 지난 주말 맞대결 경기에서 예상외로 리바운드 대결에서 밀리며 정관장에 패했다. 때문에 이 라운드 맞대결에서 리벤지를 노린다. 정관장의 높이가 좋기에 마레이의 출전 시간이 길어질 것으로 보이고 양홍석과 정희재를 동시에 기용하는 빅라인업 운영도 기대할 만하다. 다행인 건 이재도의 컨디션이 올라왔다는 점인데 백코트 로테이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. 김상식 감독과 함께 정관장이 좋은 최근을 보내는 건 사실이다. 그러나 최근 일정이 매우 타이트한 것은 부담이다.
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에서 이관희와 양홍석 등이 강한 압박 수비에 나설 엘지가 할 만한 경기다. 멀로 상대로 집요하게 골밑을 공략할 마레이의 존재도 있다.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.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케이비스타즈 대 하나원큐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케이비는 수요일 열린 우리은행 원정에서 재역전패를 당했다. 상대의 최이샘과 고아라의 세점포를 막지 못해 사 쿼터 중반 여섯 점 차까지 밀리고 있었지만 강이슬의 연속 세 점이 나왔고 교체로 들어온 이은미의 세점포로 역전에 성공했지만 버저비터를 허용했다. 우리은행의 몸싸움을 앞세운 스위치 디펜스의 후반 고전했던 박지수의 부진이 뼈아팠다. 하나원큐는 천적선을 넘지 못하고 시즌 전패를 기록 중이다. 사 쿼터 한때 스물 점 차까지 뒤지는 등 홈의 이점을 전혀 살리지 못했다. 김정은의 가세로 인해 팀의 노련함이 생기긴 했지만 아직은 기대만큼의 경기력으로 나오진 않고 있다. 신지현과 김혜나, 김시온 등 볼을 쥐고 하는 경기에 강한 볼핸들러들의 동선 정리도 필요해 보인다. 케이비의 승리를 본다. 하나원큐는 양인영이 백업 빅맨 문제로 인해 휴식 시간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하고 있다. 때문에 박지수 이상으로 체력 부담이 클 것이다. 김민정과 강이슬, 김혜진 등이 로테이션을 돌며 김정은의 체력을 빼놓을 수 있고 박지수가 골밑을 지배할 케이비가 승리할 것이다. 이번 경기 케이비스타즈 승을 추천합니다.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.